4명의 이성과 각각 10분씩 돌아가며 프라이빗 대화를 나눠보세요.
릴레이지만은 첫 번째로 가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난 중요해. 난 누구한테 먼저 가느냐가 꽤 중요해.
안녕.
안녕. <laughs> 이렇게 했지.
어쨌든 오늘 제가 처음으로 이제 소연이를 지목하게 됐고.
감사합니다.
저는 순서를 처음에 홍자님한테 제일 먼저 와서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조금 더 많이 알아보고 싶은 분.
처음에 이제 로테이션을 나는 황보로 가고 싶다고. 처음이었으니까. 못 만나게 된 거야.
맞아. 아쉬웠어요?
나도 그게 좀 제일 아쉽고.
지금 데이트하는 것 같았어요. 그 10분이.
이제야 우리가 서로 볼 수 있구나.
병철!
아, 나 진짜. 안 더워? 뭐 이런 게 물어봐도 될지 모르겠지만 나랑 했던 그 당구 데이트가 좀 실망하진 않았는지.
뭐 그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지만 병철은 충분히 멋있었어요.
아, 그래? 아니, 근데 난 진짜 되게 많이, 난 되게 매력적이었어. 그런 이렇게 안 하고 안 갈게 싫어 못해 앉아있고 이런 거보다는 근데 좀 못하는데 이게 나는 정말 되게 매력적이지 않아? 그리고 같이 뭔가를 한 매력들이 나는 이제 막 뭔지 알겠어. 이렇게 막 진짜 찐으로 웃을 때 웃음소리하고 이 표정이랑 이것도 알 수 있어 나는. 1대1 데이트하면서 아, 얘가 진짜 웃기면 이렇게 웃는구나.
그런 사이가 됐군요, 저희가. <laughs> 짧지만 눈빛을 어느 정도 읽을 것 같은 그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30초간 서로의 눈 바라보기. 나에 대해서 알아준다는 거는 굉장히 감격스러운 거잖아요. 그런 부분이 좀 많이 기억에 남고.
아유, 내가 좋아하는 우리 혜정이 누나.
거짓말하지 마. 어딜 좋아하느냐.
아,
축에 젖어 있는, 수죽에 젖어 있어가지고 아주.
아이고.
어? 벌써 마지막 날이 왔다. 너가 처음 들어오고 헉, 견이가 이렇게 커서 왔어? 하고 그게 엊그제 같은데.
난 누나가 있었기 때문에 더 편하고 이제 시작이 좋았지.
그래도 이렇게 시간이 짧았다. 좀 아쉽다, 그지?
많지.
너랑 또 많이 얘기 못했어. 내가 너의 추억인 것 같고는 그냥 현재 진행형이 아니라 널리 널리 기회 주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
알지.
근데 너 보면서 느낀 게 그거야. 남자는 용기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있어야 돼.
이랑 정은 쌓였지.
그때 이제 되게 좀 좋아했었어요.
이제는 여유 있는 40대가 됐으니까. 그럼 나랑도 줘봐. 3분 정도는 줘봐봐. 바뀐 모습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표현하지 않으면 평생 모르는 거구나.
되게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았고 또 이번에 와서 놓쳤던 연락처도 서로 알게 돼서 직접 알게 돼서 난 너무 좋았고.
맞아. 참, 그러게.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나 반갑더라 진짜.
아, 오래 봅시다. 아, 진짜 오래 봅시다.
진짜 오래 봤으면 좋겠어. 다시 연락 끊기지 말자.
그래,
그러니까 우리는 대화를 어제 이제 식당에서 말로 차고 한 거 아니었나?
동갑인데 대화도 못했어. 맞아. 그나마.
근데 나는 사실 부담 아닌 부담이 있잖아. 어찌됐건 또 나온 거에 대한 부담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또 나와가지고.
두려워서 선택 안 한 사람들은 사실 나는 비겁하다고 생각해.
아, 맞아.
커플이 대부분 성공 그런 게 아니잖아.
맞아.
그냥 표현을 하고 마는 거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뭐 알아가고 싶은 그 마음이 중요한 거지.
조금 상담받은 기분 들어가지고.
그래? 응. 응원하자고 서로. <laughs> 이제 가줄래? 어. 안 가, 왜? <laughs>
아니, 다리도 긴데 빨리빨리 오세요.
다리는 긴데 동선이 되게 기네.
응. 다리 안 돼. 응.
안녕 친구야.
아니야.
안녕 친구야.
아니야.
<laughs> 아. 아니 근데 진짜 어제 나는 바베큐 우리 파티할 때 그래도 조금은 알게 된 것 같아가지고.
데이트도 안 해봤고 막 이렇게 막 많이 대화를 사실 해보지 못해가지고.
맞아.
근데 나도 막 낯가림도 많고 이런데 그냥 뭔가 이렇게 약간 장난치고 싶고 편하고 좀 그런 게 있어서.
맞아, 맞아. 아니 근데 나는 그렇게 해줘가지고 오히려 더 편했던 것 같아. 어제
그럼 말로 와.
말로 연기자 둘이 있어서 연기가 일로 오는 건가?
찢어줘? 아, 이런.
약간 무서웠어 지금 진짜. 그 되게 내가 그리고 알고 있던 이미지랑은 완전 와서 보니까 다른.
응. 알고 있던 이미지가 뭔데?
되게 차분하고 조용조용하고 그 집에서 <laughs> 십자수 할 것 같고 뜨개질 할 것 같고 완전 그냥 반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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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오히려 나는 내가 되게 세 보이고 상남자 같고 이러는데 아예 반대적인 사람이잖아.
어. 그러니까 되게 섬세한 부분도 있구나. 나는 또 같은 일을 하니까 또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
맞아, 맞아. 같이 둘이 뭔가를 한다 그러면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너도 나를 만약에 때려야 되는 장면이다. 되게 편하게 때릴 것 같아.
난 얼마든지 때려.
<laughs>
아, 내가 진짜 실생활에서는 누구를 때려본 적이 없거든.
아이, 그지.
근데 이제 연기에서는 그렇게 따귀 때리는 역이 많이 들어. <laughs> 그것도 남자들 막 싸대기를 탁탁 이렇게 때리는, 진짜 긴장됐었는데.
만약에 우리가 촬영장에서 만났어.
음.
어떤 역할이면 좋을 것 같아? 둘이서?
나는 약간 부부인데 나한테 꽉 잡혀서 그런 거면은 내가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어.
난 그런 거 너무 해보고 싶거든. 나는 아직까지도 멜로랑 로맨틱 코미디 뭐 이런 장르를 안 해봐가지고 난 그런 게 너무 하고 싶은데.
안 해봤어? 아, 약간 격정적인 거 이런 거. 가끔씩은 해봤는데 많이는 안 해봤는데 되게 확 불타오르는 막 그런 거는 해본 적 있어.
막 문 열고 들어가면서부터 막
바로 키스.
이렇게 얘기하면 한 3, 4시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무튼 우리는 30초간? 와, 눈을 이렇게 계속 보니까 눈이 엄청 크구나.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격정 멜로가.
격정 멜로는 이렇게 30초까지 안 가지.
안 간가?
바로 파바박이지.
바로.
재밌고 편하고 진짜 친구 같고 그냥 더 수다 떨고 싶은 느낌이었어요.
서로 같은 직종에 있고 공통점이 많이 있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아이고, 오늘 제일 예쁜 우리 홍자.
아이고, 어서 오세요.
네. 아, 또 되게 어울리게 또 2층 테라스에 앉아 계셨구나. 아, 예쁘다.
인연여행에서 가장 아쉬운 게 있어요.
뭐죠?
현과 좀 얘기를 더 많이 해보고 싶었거든요. 바베큐 파티 때.
뭐 우리 남자들끼리는 내가 얘기를 했는데 홍자가 그래도 내가 좀 이렇게 좋아하는 상이에요.
아, <laughs> 상의.
상이 여자친구 그 정도 느낌?
상의. 아, 저를 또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너무너무 좋고.
유독 제가 설레고 많이 떨었던 데이트는 홍자와의 데이트예요. 처음 본 사람이지만 되게 오래된 만남을 유지하고 싶다. 그 생각을 제일 많이 했어요.
베트남에서 한국에 들어오면은 개인 업무 보느라 바쁘셨다 했잖아요. 이제는 네, 만날 사람이 있잖아요.
야, 이제는 그러면은 데이트하러 오는 건가? 나 이제 그러면은 렌트카부터 뽑아야겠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앉아도 되지?
네.
아, 너무 그랬지. 어땠어? 나는 좀 소연 좀 어땠는지 좀 궁금해.
사실 근데 나한테도 용기가 조금 필요한 부분이 있고 그런 거는 있었어. 왜냐면 뭐 익숙하지 않은 거에 내가 들어가는 건 거잖아. 근데 나는 후회는 없는 것 같아. 이게 여기 하게 된 것 같아.
아쉬운 느낌? 뭐 어떤 얘기든 데이트든 뭐든 간에 좀 난 좀 짧게 느껴졌었어. 그래서 좀 나랑의 데이트도 좀 뭔가 좀 완벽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좀 이렇게 좀 나도 좀 약간 실수 아닌 실수도 있었고. 죄송해요. 입이 너무 작아졌어. 너무 저기 하네. 어휴.
양. 네.
호흡이 좀 맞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많이 친해질 것 같아요. 그 쌈이라든가 이렇게 좀 작게 쌌어야 되는데 너무 크게 싼 거에 대해서 나는 아 그래?
아니, 나는 그게 좋은데? 어.
<laughs> 그래서 좀 막 조용할 것 같고 이렇게 좀 쑥스러워하고 부끄러울 것 같은데 또 같이 얘기를 하고 뭐 이렇게 알아보니까 재미있고 그리고 또 본인의 어떤 의지도 좀 있고 강하고 지금 좀 풀렸어 나는.
음.
뭐 지금 만약에 뭔가를 한다면 더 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 나는.
<laughs>
와, 이 마사지 누군지 알겠는데? 손길을 기억해.
<laughs> 응? 응? 80년생.
저랑 동갑이군요. 어머나, 어머나! <laughs> 반갑네 또.
그러게 나를 인연 여행에서 유일하게 울컥하게 만든 사람.
응. 그랬어? 난 네가 근데 행복해 보여. 그러니까 나랑 해서 행복하다는 게 아니라 네가 되게 행복해 하는 거야. 뭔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즐겁게 놀고 그러니까 좋았나 봐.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되게 난 좋았어. 네가 행복해 하길래.
안 돼. 안 돼.
뭐야, 나 연기다.
골불견이야.
많이 뭐가 힘들었어? 지쳤는데 뭔가 너에게 힐링이 됐구나.
아.
<laughs> 너 여기 전에 오고 왔어?
아니.
많이 힘들었구나.
그게 아니라, 글쎄 모르겠어. 그냥 어제 이렇게 운전하고 가면서 좀 울컥하더라고. 내가 막 베스트 프렌드라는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응. 그건 진심이었어, 진짜. 진짜 너무 베프가 될 것 같아. 됐으면 좋겠어.
그때 좀 찡함이 있었어요, 저는. 고마운 거죠. 너무 고마운 거죠. 처음 들어보는.
정말? 왜 너란 사람을 사람들이 모르는 거 아닐까? 평생 봐도 괜찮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나는. 아니, 규현이가 너무 솔직하게 다 얘기해줘서 고맙더라고요. 근데 그 눈 안에 그렁그렁한 눈물 보고 제가 너무 속상했어요. 예.
너랑 이렇게 그 시간을 보내고 나서 아, 나도 다시 멜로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아, 진짜 너무 다행이다.
음.
그렇게, 아, 씨, 행복하자.
응?
행복하자.
<laughs> 행복해, 행복해.
아, 너무 좋은 말이다.
음.
내가 누군가에게 그럴 수 있다라는 건.
그 다음 대화 상대는 사실 솔비였으면 했어요. 왜냐면 저를 어느 정도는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도 너무 궁금했고 뭔가 확인도 하고 싶었고.
왔어?
안녕. <laughs> 왠지 인사를 또 하는 것 같아서 웃기네. 아.
어.
<laughs> 아니.
왜 갑자기 부끄러워해? 어제 우리 놀이공원도 갔다 왔는데.
아니. 맞아. 놀이공원 갔다 오고 뭐 풀에도 같이 있었고.
어. 어.
정말 시간이 많이 안 지났는데 왜 이렇게 오래됐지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만큼 조금은 보고 싶었다라는 느낌이 되게 많이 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어제 너무 같이 붙어 있다 보니까 되게 떨어져 있는 기분이었어 지금.
응.
그리고 바비큐 할 때도 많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한 번도 안 쳐다보더라고. 그래서
나? 아니, 왜 안 쳐다봐? 쳐다봤지.
아니 계속 저쪽만 많이 보더라고.
아닌데, 나 이쪽도 많이 봤는데. 아, 왜 나만 쳐다보고 있었어?
아니.
<laughs> 그래. 뭐, 나한테 삐진 거 있구나.
아니, 삐진 건 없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와갖고 투덜투덜대.
아니. 삐진 건 없는데.
<laughs> 뭐 질투 났어?
<laughs> 아니, 조금.
어? 아, 그래서 그랬구나. 어? 뭐지? 왜 이렇게 좀 귀엽기도 하고 그런 좀 질투의 표현도 한 거니까 더 솔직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광재는 이번 여행에서 오랜 친구가 되고 싶다 또는 이렇게 더 가까워지고 싶다 이런 분이 있어?
난 있지.
어, 어, 어.
일단 여기도 있고. 일단 여기도 있고. 본인은 마음이 어떠신가요?
나? 나는 그대로 두 명인데.
이성으로 보이는 남자가.
나는 두 명 정도? 난 그리고 그 나랑 데이트 해본 그 두 명 말고는 나랑 데이트 해본 그 두 명 말고는 사실 큰 관심이 없어.
사실 나도 그렇거든. <laughs>
많이 바라봐 줄게.
<laughs> 아, 너무 좋다.
솔비에 대한 마음이 어떤 건지 저도 저 자신도 모르겠어요, 지금.
벌써 끝났다.
아.
끝났대.
너에게 힐링이 됐구나.
좀 아쉬운 느낌?
고맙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어.
네. <laughs>
아무튼 뭐.